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오늘은 중국이 드디어 사드 제재 조치를 풀려고 한 듯한 움직임을 보인다라는 것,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일까? 그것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볼까 합니다. 먼저 중국의 대형 인센티브 관광객들이 속속 방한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한국관광공사에 의하면요, 중국의 뭐 후난성에 있는 한 무역회사에서 임직원 이천칠백 명, 이천칠백 명을 제주도로 방한시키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들어 이십 일이니까 이미 들어왔네요. 그 다음에 중국의 핑안 생명보험이 역시 인센티브 관광객 천오백 명, 천오백 명을 십일월까지 순차적으로 제주도에 보내겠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드 배치로 그동안 중단되었던 한중 국방전략대화, 국방전략대화가 오 년 만에 재개될 예정인데요. 우리나라의 그 국방차관이 베이징을 방문해가지고 제오 차 한중 차관급 국방전략대화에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의 국방부장, 우리 국방부 장관이죠. 국방부장을 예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천십사 년 이후 중단된 양자 간 국방 분야의 핵심 그리고 최고위급 전례 정례회의체인데 이것이 다시 재개된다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볼 때 그러면 꽁꽁 막혔던 사드 제재 조치가 드디어 풀려나가는 것인가? 한중 관계가 개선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요. 확실히 꽁꽁 얼어붙었던 대지에 햇살이 살살 잦아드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햇살이 비춰지는 움직임이 본격적인 봄 기운을 거쳐가지고 완연한 봄 날씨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시점에 중국은 과연 왜 이와 같은 아리송한 움직임을 보일까요? 이에 대해서 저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적어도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의미를 가지고 이와 같은 행보를 보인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미국을 의식한 것이죠. 미중 무역전쟁입니다. 미중 무역전쟁에서 일단 중국이 그렇게 불리하지만은 않은 상태에서 휴전을 했지 않습니까? 자기들에게 이와 같은 상태에서 좀 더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이죠. 미중 무역전쟁, 미국은 보호무역으로 간다. 미국 국익 우선이다. 이에 대해서 중국은 국제협력을 해야 된다. 다자주의, 자유무역을 지지한다라는 측면에서 국제협력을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더 많은 국제사회 국가들에게 다가간다라는, 그래서 미국을 좀 더 압박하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일본을 의식한 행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 지금 현재 일본의 아베가 중국에 러브콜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국하고 안보적으로는 친한 것 같지만 지금 일본에서는 아베가 너무 미국에 찰싹 붙어서 행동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한테 너무 호구짓을 당하고 있다라는 비난도 계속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와 같은 측면에서 일본은 물밑으로 중국에 대한 러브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을 못 믿는 것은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을 등치면서 간보려고 하지 마라. 만약에 너희들이 그랬다가는 우리 중국은 지금 한국과 일본이 대립하고 있는 국면에서 한국에 더 많이 다가갈 수 있다. 한국을 더 중시할 수 있다. 이처럼. 그러니까 너희들 일본 우리한테 또 등치려고 하지 마. 라는 일본을 의식한 행보가 있고, 세 번째로는요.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어떤 메시지, 우리를 의식한 행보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 우리가 사드 제재 조치를 중국이, 중국이 사드 제재 조치를 취할 만한 의미 있는 행보를 최근 들어서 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죠. 그런데 중국이 그렇게 강경하게 반대하고 한 상태에서 갑자기 꼬리를 내린 듯한 것은 생각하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중국 체면을 중시하는 나라인데. 그런데 중국이 이와 같이 했다는 것은 금방 말씀드린 미국을 의식하고 또 중국을 의식한 행보 외에 우리에게도, 자, 우리 중국은 한중 관계를 언제든지 개선할 용의가 있어. 이것처럼 우리가 너희에게 너희들이 필요한 경제적인 것도 풀어주면서 할 용의가 있는데 너희 한국은 어떻게 할 거야? 너희들은 미국 쪽으로 계속해서 미국만 바라보면서 그와 같은 대외 정책을 할 거야? 아니면 우리하고도 정말 진지하게 한중 관계, 관계 개선을 위해서 말만이라 아니라 행, 행동도 실제로 그렇게 할 거야 라는 우리에 대한 메시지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 이 세 가지 중국의 의식을 갖고 있는 행보는 결국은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 우리를 지렛대로 활용하려는 그런 것이 강하지 않습니까? 중국은 우리를 활용해서 미국과 일본에 대해서 자기들이 위치를 더 강화하려는 그런 의미가 강한 거거든요. 우리도 그런 중국을 활용하자라는 것이죠. 중국이 우리를 활용하려고 한다면 우리도 그걸 알고 역으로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를 잘 생각을 하면서 중국의 목적을 좀 더 깊이 있게 적합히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한중관계 윈윈뿐만 아니라 우리 국익을 최적화시킬 수 있는 그와 같은 식으로 스마트한 외교정책을 전개시켜 나가면 좋겠죠. 지금 중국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에 대해서 다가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우리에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 국면을 우리가 좀 더 스마트하게 잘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파이팅!